이게 뭔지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여러분 속에서 이게 흘러나오는지 보세요. 종교심이 있다. 사람 속에는 종교심이 있어요. 이 바울이라고 하는 복음 전도자가 아테네라고 하는 도시에 가서 전도를 저처럼 이제 했어요. 말씀을 전하는데 그 아테네 도시에 가보니까 막 사람들이 깎아서 만든 신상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신에다가 깎아 만든 그 우상에다가 신의 이름을 붙였어요. 무슨 신, 무슨 신, 무슨 신 붙이다가 한 우상을 보니까 알지 못하는 신이라고 새긴 그 우상까지도 세워놓은 거예요. 그리고 거기다가 여기 보세요. 막 절을 하면서 섬기는 거예요. 복을 달라고. 그 모습을 바울 사도가 보면서 그 아테네 시민들을 모아놓고 한바탕 전도를 했어요. 아테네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성이 많도다. 따라해보세요. 종교성이 많도다. 야, 내가 너희들 보니까 진짜 신을 찾는 마음이 많구나. 그 말이요. 종교성이란 말은 다른 말로 자기를 만드신 신에 대한 갈망이에요. 인간은 태어나면서 죽을 때까지 신을 찾아요. 신을 찾습니다. 이 인간 역사 오른편에 종교의 역사가 따라 붙어요. 옛날에는 다듬어지지 않는 종교를 가졌어요, 사람들이. 그래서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인데도, 그건 사람을 위해서 준 것인데도 그 피조물에다가 신의 이름을 붙여서 섬겼어요. 태양을 보고 태양신, 달을 보고 달신, 별을 보고 별신, 바다의 용왕신, 산의 산신, 고목나무에 고목나무 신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사람들이. 고목나무가 팍팍 썩었는데 고목나무가 왜 썩은지 아세요? 자기는 복 줄 수 있는 능력도 없는데 인간들이 복 달라고 비니까 복장 터져서 근다 그러잖아. 우스운 얘기죠. 그래서 원시 시대에는 사람들이 뭐 다듬어진 종교가 없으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만물에다가 이름을 붙여서, 신의 이름을 붙여서 직접 섬겨버렸어요. 그래서 달랬어요. 그걸 그 우상에다가 이제 그것을 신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섬김으로써 말하자면 대리만족을 한 것이죠. 현대에 쭉 오면서 종교가 다듬어졌어요. 이제 기독교, 불교, 천주교, 이슬람교 수많은 종교가 나왔잖아요. 사람이 사는 과정 속에 종교가 끊임없이 이어져 온다는 것은 사람 속에 종교심, 즉 신을 찾는 마음이 있다는 증거예요. 아이고 목사님, 저는 그동안 살아오면서 신을 찾아본 적이 없어요. <clears throat> 그런 분들도 위급한 상황이 닥치면은 다 신을 찾아요. 전쟁통에 무신론자 없다는 옛말이 있어요. 총알이 막 빗발치듯 참호 속에 막 이렇게 했는데 총알이 막 빗발치듯 날아가는 거예요. 그럼 전부 다 덜덜 떨면서 신을 찾아요. 신을 찾습니다.
그런 얘기가 있어요. 어떤 스님이 겨울인데, 잘 들어봐요. 스님이 겨울인데 쭉 가는데 목탁을 두드리면서 가는 거예요. 나무아비타불 간센보살 이렇게 갔는데 쭉 갔는데 갑자기 미끄러져서 얼음이 이제 그 연못으로 막 빠져 들어가는 거야. 갑자기 빠져 들어가니까 어떤 현상이 생겼냐. 갑자기 여기서는 나무아비타불이 했잖아요. 이렇게 나무아비타불 하면서 이제 쭉 미끄러졌으면 쪽박 딱 던져버리고 아이고 하나님 살려주세요 그랬대. 이거 본성이야, 본성. 여기는 종교로 다듬어졌고 여기서는 봐요. 나무아비타불은 이건 종교요. 자기 종교를 하나 가진 거예요. 종교로 대리만족을 하겠어요. 그런데 진짜 위급한 상황이 딱 닥치니까 부처가 자기를 구원해주지 못하는 걸 본성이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촥 던져버리고 아이고 하나님 나 살려. 자기도 모르게 본성이 튀어나와 버린 거예요. 영혼이 있는 인간은 진짜 신에 대한 갈망이 있는 거예요. 위급한 상황이 닥칠 때. 바다를 항해하는 그 선원들 있잖아요. 이게 잔잔한 호수 위를 걸어갈 때는, 갈 때는요, 항해할 때는 하나님 안 찾아요. 그래서 막 고스톱 치고 즐겁게 놀 수도 있잖아요. 근데 갑자기 폭풍이 밀려와가지고 배가 물에 막 가득해서 이게 막 점점 점점 배가 밑으로 파선 직전이요. 그럼 모두가 다 모든 것 던져버리고 하늘을 쳐다보면서 하나님 찾습니다. 하나님, 나 한 번만 살려주세요. 우리 해볼 때까지 해봤는데 안 됩니다. 위급한 상황이 닥치면 전부 다 신을 찾아요. 그게 본성이에요. 사람 속에 영혼이 있기 때문에 나옵니다. 그러면 그 신에 대한, 진짜 신에 대한 갈망이 있으면 진짜 신을 만나야 사람은 행복할 것 아니냐고. 그렇죠? 붐비는 시장통에서 아이가 엄마 손을 잡고 따라가는데 너무너무 복잡하니까 그만 엄마 손을 놓쳐버렸어요. 엄마를 잃어버렸어요. 엄마를 잃어버린 아이는 그때부터 막 웁니다. 엄마가 그리워져서 울죠. 그래서 옆에 있는 아줌마들이 막 장난감도 사주고 까까도 사주고 그러면은 조금 그치는 듯 하다가 다시 또 울어요. 누가 생각났어요? 엄마. 엄마를 잃어버린 그 순간부터 아이의 마음 속에는 허공이 하나 생긴 거거든요. 엄마를 만나기 전까지는 이게 안 채워져. 결국 엄마를 만나서 이 아이가 엄마 품에 탁 안기면 그때부터 허공이 채워지고 새근새근 편안하게 잠이 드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을 떠나서 사는 모든 인간은 엄마를 잃어버린 아이와 같아요. 하나님을 떠나서 사는 그 순간부터 마음에 허공이 하나씩 생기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이것저것으로 채우려고 해보지만 안 되잖아요. 결국 아이가 엄마를 만나서 엄마 품에 안겨야 행복하듯이 인간은 마음으로부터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품에 딱 안겨서 살아야 사람은 행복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 성경의 하나님이 진짜 신이다, 여러분을 만드신 신이다 하는 것을 이제 계속 내일 모레 막 증거해 줄 참이에요. 잘 듣다 보면은 진짜 성경의 하나님이 진짜 신이 맞구나. 그분이 나를 만드신 분이 맞구나. 내가 이 좋으신 분을 뭐 때문에 이렇게 외면하고 살았다냐. 이제라도 알려줘서 고맙다. 예? 그 생각이 딱 든다니까. 그래서 종교심이 사람 속에 있으니까 진짜 신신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사람은 행복이 옵니다. 만약에 하나님 못 만나고 계속 살잖아요. 그러면 결국 허무한 인생길로 종지부를 찍는 거예요. 또 사람 속에 양심이 활동하잖아요. 사람 비슷하게 생긴 원숭이 속에도 양심이 없어요. 걔가 주인집 그 아들을 물어 죽인 사건이 있었는데 물어 죽이고도 주인을 딱 만나니까 꼬리를 치는 거예요. 이렇게. 양심 있어 없어? 양심 없어. 사람 같으면 도저히 그럴 수 없습니다. 죽였어요? 주인 보지도 못해. 도망가지. 짐승은 자기가 잘못을 하고 죄를 진 것에 대한 가책이 없습니다. 왜? 영혼이 없고 영혼의 활동이 양심인데 짐승은 양심이 없거든요. 근데 사람은 영혼이 있기 때문에 혼자 조용히 죄를 지어도 양심의 가책이 와요. 어린 시절에 그 원두막 있잖아요. 수박 이제 따는 거 할아버지가 지키는데 저기 보는데 몸이 작으니까 울타리 막 밑으로 숨어서 막 하는 거예요. 밤에. 막 다리 비치는데 막 하는데 참 이상한 것은 이게 양심이 작동을 해가지고 가슴이 그렇게 뛰는 거예요. 막 턱턱턱턱턱. 밤이라서 조용한데 이 양심이 가책에 떼서 막 심장이 막 고동치는 소리가 막 크게 뛰는 거예요. 막 그죠? 내가 들리게 뛰어. 좀 뛰지 마라. 소용없어. 더 크게 뛰어 이게. 사람 속에 영혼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알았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내 속에 영혼이 있나 없나, 육체만 있는 게 아니라 영혼이 있나 없나 알아보려면 가장 쉬운 방법이야. 내가 죄를 짓고 잘못을 했을 때 양심의 가책이 있나 없나 생각해 보면 돼. 있어요?
있으면은 양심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은요, 왜 살면 살수록 점점 마음에 평안이 없고 기쁨이 없고 그렇게 산지 아세요? 이게 육체는 말이죠, 저녁이 되면은 몸을 딱 부리면 육체는 쉬어요. 근데 마음이 못 쉬는 것이 왜 그냐? 사람은 자기가 살아올 만큼 죄를 짓는데 그 죄의 짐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크게 생겨. 그러니까 나이를 많이 잡술수록 죄짐이 적을까요? 클까요? 큽니다. 그러니까 나이를 많이 먹을수록 이 죄짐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이 마음을 꽉 누르고 있는 거예요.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그러니까 살면 살수록, 특히 죽음이 임박할수록 어르신들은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막 담배를 꼬라 물어가지고 막 휙 하고 연기는 뺐는데 연기는 빠져나가는데 죄짐은 안 떨어져. 이 죄짐이 벗어져 버려야 마음에 평안하고 언제 죽든지 천국에 가서 산다는 소망이 생기거든요. 근데 이 죄짐을 벗지 못하고 사니까 이 세상에 어떤 종교에도 죄짐 벗는 곳이 없어. 불교에도 거기가 죄짐을 벗을 수 없다는 것을 성철 스님이 잘 보여줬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인간적으로만 말하면, 이 진리를 문제 말고 말이죠. 인간적으로만 따지면 성철 스님을 제가 존경합니다. 왜? 누더기 가사 한 벌로 평생을 보내면서 중생을 제도한다고 그렇게 고생을 하면서 도를 닦으면서 살았던 분 아니겠어요? 인간적으로는 존경하죠. 근데 문제는 뭐냐? 죽음을 건너가기 전에 열반송이라는 것을 남깁니다. 죽기 전에 인생 전체를 결산하는 거예요, 그게. 근데 그 성철 스님이 남긴 열반송이 신문에 나왔거든요. 거기에 보니까 뭐라고 나오냐? 내가 일평생 수천 수만의 남녀를 속였다. 그 죄업이 하늘에 가득 차 수미산보다 더하다. 산채로 무간지옥에 떨어지니 그 한이 만갈래나 되는도다. 한 덩이 붉은에 푸른 산에 걸려있다. 요게요, 마지막 남긴 말이에요. 정직한 말. 새는 죽을 때 울음이 슬프고 사람은 죽을 때 말이 정직하다는 옛말이 있잖아요. 정직한 말씀하셨어요. 일평생 수천 수만의 남녀를 속였다. 그렇죠. 그게 불교의 진리가 있다고, 거기가 천국 가는 길이 있다고 그가 설법을 했지만은 막상 죽음 앞에 당도하니까 아니었던 거예요. 수천 수만을 속여버렸죠. 그 죄업이 하늘에 가득 차 수미산보다 더하다. 수미산은 불교에서 제일 높은 산을 수미산이라 그래. 자기 죄가 얼마나 큰지 그 무거운 죄짐을 지고 인생길을 자기가 걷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 그 말이에요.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문제는 산채로 무간 지옥에 떨어지니 그 한이 만갈래나 된다. 문제는 죽기 직전까지 그 평생 지은 죄짐을 벗고 죄를 깨끗이 용서받고 죽음을 건너가야 천국 가거든.
예. 예. 그런데 불행히도 불교에는 죄짐 벗는 길이 없거든요. 죄짐 벗는 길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죄와 함께 자기가 지옥으로 떨어지는 모습을 보는 거잖아요. 흔히 한이 만갈래나 된다. 평생 자기도 좋은 데 가고 이 중생들도 설법을 잘해서 좋은 데로 이끌려고 노력했건만 문제는 진리가 아닌 것을 열심히 했단 말이에요. 죄짐 벗는 것이 없어. 자, 여러분, 인간 속에는 영혼이 있고 양심이 활동하기 때문에 죄가 항상 문제가 되는 거예요. 겉으로는 뭐 나 죄 없어 어쩌고 막 큰 사람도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점점 점점 자기 인생을 회고하면 죄된 것이 막 떠오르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죄짐을 반드시 벗고 죽음을 건너가야 사람 속에는 평안이 찾아옵니다. 아셨습니까? 자, 여러분 속에 양심이 활동하죠? 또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다. 전도서 3장에 보면 하나님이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사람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따라해보세요. 사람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짐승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근데 사람은 70년 내지 80년밖에 못 살잖아요. 그런 인생이 영원에 대한 갈망이 가득해요. 오래 살고 싶을 뿐 아니라 영원히 살고 싶어. 그렇잖아요. 90 잡수신 할머니한테 가가지고 할머니 오래오래 사세요. 그러면 할머니가 인사치레로 한다는 말이, 아이고 나 같은 것이 빨리 가야지. 그래야 너희들이 편할 것 아니냐? 그런다고요. 근데 그게 인사치레로 하는 말인지도 모르고 진짜인 줄 알고 할머니 빨리 가시는 것이 낫겠어요. 이렇게 말하면 할머니한테서 댐베통이 날라와. 내 이놈아! 댐베통 날라와. 인사치레로 입에 붙은 말로 그렇게 했다 뿐이지 죽고 싶은 마음이 손톱만큼도 없다. 내일 돌아가실 것이 예정된 할아버지 할머니도 오늘 영원히 살고 싶은 것이 사실이에요. 왜? 영원히 사시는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 때 영원 속에다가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도장 찍듯이 탁 찍어서 넣어주셨거든요. 그 사람은 평생 영원을 동경해요. 조용필이는 나와가지고 한 500년 사자는데 웬 성화요. 500년 살 사람 없잖아요. 500년을 노래해요. 옛날 어르신들은 결혼해가지고 첫날 밤에 다 둘이 손을 잡고 천년을 두고 변치 말자고 탱기 풀어 맹세한 니마.
아니, 7, 80년밖에 못 산 양반들이 뭐 천년을 노래하잖아요. 왜 그 천년을 노래하냐? 그 다음에 또 있어. 영원히 영원히 행복하게 살고 싶소. 그런 노래는 원숭이는 못 불러요. 알았습니까? 원숭이가 그런 노래 부른 거 봤어요? 원숭이 속에는 영혼이 없어. 근데 사람 속에는 누구나 영혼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이 누구에게나 다 있어. 그 나훈아가 테스형을 불렀잖아요. 테스형. 근데 내가 어느 날 테스형 가사를 보니까 야, 진짜 나훈아 씨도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구나. 영혼에 대한 갈망이 있어. 천국이 진짜 있는지 그 굉장히 궁금했던 거 봐. 가사에 그게 나오더라고. 먼저 가본 저 세상 어떤가요 테스형. 가보니까 천국은 있던가요 테스형. 이렇게 부르더라고. 그런데 문제는 나훈아 씨가 묻는 대상을 잘못 잡았어. 소크라테스한테 물으면 안 되지. 소크라테스는 사람이잖아요. 사람에게 영원한 천국이 있냐 물어보면 안 되지. 누구한테 물어봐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이 사람에게 진리를 가르쳐준 성경! 성경 말씀 앞에 딱 보면은 천국과 지옥이 있는지가 나와불거든. 있다고 말했잖아. 오전 시간에 봤잖아요. 그래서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천국을 동경하는 마음이 누구에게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국 갈 수 있는 자격을 이 세상에서 얻고 죽어야 돼. 그 자격이 뭐냐? 하나님이 주시는 영생 얻는 거예요. 따라해보세요. 영생, 구원. 구원받고 영생을 탁 얻어야 탁 언제 죽어도 천국 간다는 소망이 당당해지니까 인생의 남은 때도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알았습니까? 행복해지는 거예요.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쭤볼게요. 여러분 속에 영혼이 있다는 게 진짜 믿어져야 돼. 그래서 여러분 속에 종교심이 흘러나오죠? 양심이 작동하죠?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죠? 네, 그러면 여러분 속에 하나님의 형상인 영혼이 있고 영혼을 넣어주신 하나님도 아울러 계시는 거예요. 계십니다. 종교심이 있으니까 진짜 신이신 하나님을 이번에 만나야 되고, 양심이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죄짐을 완전히 벗어야 돼. 죄를 완전히 용서받아야 돼. 그러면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습니다. 영생은 뭘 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 선물로 거저 받는 것입니다. 오해하면 안 돼요. 아이고, 나는 평생 교회당도 한 번도 다녀본 적이 없는데 5일 말씀 배운다고 내가 천국 갈 수 있겠습니까?
있습니다. 왜? 내가 뭘 해서 교회당에 열심히 다녀서 천국 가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래서 이 선물을 잘 받으시면 돼. 근데 이 영생의 선물은 어디로 받냐면 여기 마음으로 받거든요. 그러니까 마음보가 틀어져 있으면은 영생의 선물을 못 받아. 근데 처음부터 영생 얻고 싶은 마음으로, 부드러운 마음으로, 좋은 마음으로 딱 준비된 사람이 누가 있겠냐고. 마지 못해서 왔는데 제가 보니까 얼굴에 써졌구만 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첫날 영생 얻을 수 있는 말씀을 딱 해주면 좋겠지만은, 그리고 단번에 딱 2시간 배워서 끝내버리면 오직 좋겠냐고. 근데 마음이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하나하나 5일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증거 대주고, 길고 짧은 것은 대보면 알잖아요. 증거 딱 보고 믿어지면은 아이고 이거 맞네. 이 길이 진짜네. 나 영생 얻어야 되겠다. 이 마음이 딱 생길 때 영생 얻을 수 있는 진리를 딱 전해주면 착하닥 믿어져가지고 구원받는 거예요. 알았습니까? 시간이 좀 걸려. 조금 이해해 주셔야 돼. 자, 여기 영적인 요구를 채워야 하나님을 알고 죄를 깨끗이 용서받고 영생을 얻어야 사람이 행복한데, 요때서야 비로소 행복이 찾아옵니다. 육신적인 욕구를 채우는 것만으로는 결코 행복이 없습니다. 점점 그러니까 허무해집니다. 그래서 이거 채우려고 지금 성경 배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고 죄를 예수님을 통해서 깨끗이 용서받으면 영생을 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전도했던 분들은 이미 하나님을 알고 죄를 깨끗이 예수님 만나서 용서받고 영생을 얻은 사람들이요. 그게 너무 좋다 보니까 행복한 인생길을 같이 가다가 천국까지 같이 가자고 이번에 전도한 게 맞아요. 그런데 이것을 사람들이 모르니까 이 보이는 세상 것을 많이 소유하면 행복한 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 진짜 중요한 일을 하기보다도 이건 관심이 없고 오로지 보이는 것을 막 추구하는, 돈만 많으면 행복할 텐데 돈 추구하고, 그리고 내가 가방끈이 짧아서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어르신들도 있어요. 우리 부모님이 공부를 좀 많이 시켜줬으면 행복할 텐데 지식이 많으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것도 역시 부질없는 짓이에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돈도 필요하고 지식도 필요한 것은 사실이지만은 그 돈이라든지 지식이라든지 명예와 권력이라든지 어떤 인간적인 사랑이라든지 이런 것이 하나님을 떠나서 생긴 마음의 허공을 채울 수는 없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아휴, 내가 저 인간만 안 만났으면 진짜 행복할 텐데 어쩌다가 저 인간을 만나가지고 불행하게 산다냐고 한탄하면서 조금 여건이 되는 사람은 세컨도 얻어보고 서드도 얻어보고. 예. 세컨가 뭔지 알아요? 바꿔서 살아보면 행복이 있을 줄 알고 그쪽으로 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바꿔서 산다고 행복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송대관 씨가 나와가지고 일찌감치 노래를 불렀는데 이렇게 부르더라고. A하고 살아봐도 똑같더라. B하고 살아봐도 똑같더라. 모두 다 똑같더라. 살아본 게 진실한 마음이 없더라. 진짜 송대관 씨가 어떻게 그걸 깨달았는지 몰라. 바꿔서 살아본다고 이 영혼의 허공이 채워지는 게 아니에요. 정도의 차이일 뿐이지 바꿔서 산다고 이 문제 해결되는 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여기 성경의 요한복음 4장에 죄 많은 사마리아 여자가 나오는데 이 여자는 자기를 참으로 사랑해주는 남자만 만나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한 여자예요. 그래서 5 남자를 바꿔서 현재 6 남자째 살아. 그런데도 허공이 안 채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을 찾아서 여행을 떠난 여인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돈으로, 지식으로, 명예와 권력으로, 술로, 취미생활로 다 안 돼. 이 여인은 사람을 바꾸면 될 것이, 인간적인 사랑, 자기를 참으로 사랑해주는 남자, 그 인간적인 사랑이 이 허공을 채울 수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근데 5 남자를 바꿔서 6 남자째 사는데도 안 채워져. 그래서 여전히 텅 빈 마음을 감고 그날도 그 동네 사람들한테 막 손가락질을 받죠. 그러니까 다른 여자들은 해거름판에 물 들어오는데 이제는 정오 12시에 들어와. 12시는 사람이 안 오니까 얼른 물 들어가야 되겠다. 손가락질 받으니까. 딱 왔는데 거기서 성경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예수님이 그 여자를 딱 보니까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신 분이거든요. 사람의 몸을 입었지만 하나님이세요. 이 여자를 쫙 안 거예요. 5 남자 바꿔서 6 남자에서 살고 있지만 진정한 의미에서 허공이 채워지지 않고 행복을 얻지 못하고 사는 불행한 여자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 여자에게 그 우물을 딱 가르치면서 교훈을 베풀었어요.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네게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이 여자가 한번 딱 먹어버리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이 있다고 하니까 귀가 번쩍 뜨였어요. 주여, 그 물을 내게 주소서. 그래서 다시는 물뜨러 오지 않게 해주소서. 예수님은 지금 영혼의 허공을 채우는 영생수를 말하고 있지만 이 여자는 아직도 그걸 못 깨달은 거예요. 육체의 갈증을 채우는 물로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그 물을 마시면 다시 물 들어오지 않게 해주소서 이렇게 말했잖아요. 예수께서 그 여자의 과거를 폭로하셨어요. 여자여, 네 남편을 불러와라. 주여, 내 남편이 없나이다. 네 남편 없다는 말이 맞다. 현재 네가 여섯 남자째 살고 있지만은 그 남편 진짜 네 남편 아니다. 아니, 가르쳐주지도 않는데 다 알아버려요. 여자의 과거의 죄를 폭로시키고 마지막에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구원자라고 하는 것을 그 여자에게 계시해 주셨어요. 죄를 깨끗이 용서해 주시고 영생 구원을 허락해 주신 거예요. 이 여자가 예수님 만나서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자마자 그렇게 남자를 바꿔가지고 인간적인 사랑을 받아서 채우려고 했던 그 마음의 허공이 안 채워졌는데 예수님 만나서 영생을 얻고 영생수를 한바탕 마셔보니까 딱 시루대 구멍에 이렇게 채워져 버린 거예요. 그 속에서부터 이제 기쁨이 솟아난 거예요. 이 여자가 너무 좋아가지고 물동이를 내버리고 자기를 손가락질하는 동네 사람들한테 전도한 거예요. 여보시오, 내가 성경에 그리스도를 만났어, 구원자를 만났어. 내가 그리스도를 만나서 영생을 얻고 정말 행복한 사람이 됐어. 그러니 당신들도 예수님께 나가서 말씀 듣고 영생을 얻어서 나처럼 행복한 사람이 되라고 막 담대히 외친 거예요. 아니, 금방 전까지만 해도, 예? 금방 전까지만 해도 막 손가락질을 받으니까 두려워서 몰래 몰래 물 들어가던 여자가 저렇게 담대하게 말할 때는 무엇이 진짜 무엇이 있는가 싶다 해가지고 동네 사람들이 그 여자 전도를 듣고 가서 예수님 앞에 말씀 듣고 그날 다 영생을 얻은 거예요. 구원받은 거예요. 그리고 인생길이 완전히 변화가 된 것입니다. 자, 거기서 제일 중요한 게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그게 뭔 말이에요? 여자야, 너 어제까지 물 들어왔는데 오늘 또 들어왔구나. 내일 또 계속해서 모레도 들어올 것이다. 그 말이에요. 이 육신의 물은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다는 거죠. 너 지금 남자를 바꿔서 살면 행복이 있을 줄 알았지? 다섯 남자째 여섯 남자인데 앞으로 천 남자를 바꿔서 산들 행복이 있을 줄 아냐? 안 된다. 좀 더 확대해서 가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한 사람이 다 소유한다 할지라도 진정한 의미에서 허공은 안 채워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네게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예수님을 통해서 영생을 얻게 되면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될 것이다. 말씀해 준 거예요. 자, 우리에게도 지금 교훈을 주시는 거예요. 그동안에 이 영적인 요구를 채워서 영생을 얻어서 행복하려고 하는 시도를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떠나서 이 세상에 보이는 것을 취하면서 행복을 얻어보려고 노력을 했잖아요. 그것은 끝도 끝도 없다는 것입니다. 밑빠진 독에 물 붓기예요. 이제는 그 시도를 끝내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죄를 용서받고 영생을 얻어야 돼. 그래야 인생의 참 행복이 찾아옵니다. 아셨죠? 네, 이번에 여러분들이 꼭 그 길을 찾아서 영생을 얻고 행복한 인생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우려고 말씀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러니 끝까지 잘 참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